안녕하세요, 쑥선생입니다. 어, 쑥선생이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clears throat> 카페에 나와서 어, 뭐 편안하게 뭐 공부도 하고 책도 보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하기 전에 뭐 요새 고등학생들은 이제 시험 기간이니까 아마 많이 바쁠 텐데 어, 열심히 하기를 바라면서 선생님이 오늘 한번 스타벅스에서 요새 인기가 있다는 더블 슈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더블 슈와 함께 마실 음료는 홍채의 콜드브루입니다. 이 커피의 이 산도 있는 맛이, 원두의 산도 있는, 산도가 느껴지는 게 좀 적당해요. 막 시지도 않고 막 쓰지도 않고 아주 적당한 음료입니다. 어, 더블 슈 가 맛있다고 해서 한번 어, 먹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공부하다 힘들 때는 당을 채워줘야 돼요. 이 당을 채우지 않으면 공부가 잘 안 돼. 머리가 잘 안 돼. 저는 대학교 때는 심지어 시험 문제 한 문제 풀 때마다 초콜릿을 하나씩 먹었어요. 초콜릿을 탁 먹으면 문제가 띵 풀려. 초콜릿을 탁 먹으면 문제가 띵 풀려. 물론 기분 탓일 수도 있겠지만 어, 초콜릿을 먹으면 기분이 매우 좋더, 좋으면서 이제 머리가 퍽 돌아가서 문제가 띵띵 풀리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당 보충을 좀 하면서 먹으면 좋지, 않- 아, 공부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더블 슈가 맛있다고 해서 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 초콜릿은 별로 안 좋아해요. 음, 막 심하게 달진 않네요. 오, 크림이 색깔이 다르네. 지금 초록색 밑에는 초록색 크림이 들어있는 것 같아. 음, 녹차 맛. 녹차 맛. 음, 녹차 맛이. 오, 크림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
슈라고 해서 너무 달까봐 걱정했는데 달지 않네. 딱 먹기 좋은 것 같아. 좋다. 주말에 이런 여유를 갖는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급하게 어딜 간다거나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음. 녹차 엄청 많이 들어요. 어, 원래 빨간 건 나중에 먹으려 했는데 먹어도 되겠어. 달지 않아서. 역시 콜드브루 진리입니다. 그러면 제가 빨간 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빨간 건 벚꽃? 딸기? 뭘까? 음. 아니 근데 입맛이 이렇게 달달해진 건가? 별로 막 달지가 않아요. 아니 원래 빨간색 있는 것도 바로 먹으려 했는데 보니까 뭐 빨간색은 빨간색이 아니라 그냥 슈예요, 슈. 그래서 얘는 조금 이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주말에, 주말에는 여러분들도 도서관에 있을 거라 믿고 도서관에서 열심히 하시고, 음, 공부하다가 조금 힘들면 당보충도 하시고, 문제 잘 안 풀리면 당보충도 좀 하고, 커피는, 어, 학생들은 많이 안 먹는 게 좋대요. 그래서 뭐 졸리면 조금 그래도 너무 고카페인의 음료는 마시지 마시고 열공하고 다시 또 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부하다 힘들면 당보충해라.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